안녕하세요. 1RM 채널 역도맨 이영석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타이탄 서포트의 롱혼 테이퍼드 벨트예요. 자, 제가 이전에 롱혼 4인치 리프팅 벨트를 리뷰한 적이 있죠. 자, 오늘은 요 tapered 형태의 롱혼 벨트를 리뷰하면서 이러한 4인치 일자형 벨트와 tapered형 벨트 중에서 어떤 벨트를 고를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어떠한 기준에서 벨트를 고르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우선 외관을 먼저 살펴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탄 서포트의 벨트들은 이제 뭐 토로, 롱혼, 이제 브라마 등 그 네이밍에 따라서 이제 뒤에 소 한 마리씩 그려져 있죠. 4인치 리프팅 벨트 같은 경우에 벨트를 가로지르는 이제 스티치가 있었는데 요거는 이제 앞부분과 뒷부분의 넓이가 좀 다르다 보니까 가로지르는 스티치는 없지만 대신에 요 바깥쪽 테두리 부분에 두 줄로 이중 박음질이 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벨트의 두께는 10mm 두께를 가지고 있고요. 요 바깥쪽 테두리 부분은 잘 다듬어져 있고 검정색 엣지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벨트 안쪽을 보시면은 요렇게 버클 부분 쪽에 탭과 함께 시리얼 넘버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시리얼 넘버를 통해서 정품 인증된 제품은 평생 보증을 해준다고 합니다. 사실 벨트가 고장날 일이 그렇게 흔치는 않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단 있는 게 무조건 좋다. 4인치 벨트랑 비교하면은 뭔가 굉장히 좀 작아 보인다라는 인상이 있거든요. 요렇게. 근데 실제로 겹쳐서 확인을 해보면은 요 허리 부분의 폭은 동일한 4인치 폭을 갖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몸통 앞부분을 감싸는 부분만 2.5인치의 넓이를 갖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딱 버클부터 끝까지의 길이를 보면은 4인치 벨트가 조금 더 길지만 실제로 버클부터 구멍 홀까지의 거리는 동일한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요 4인치 벨트 같은 경우에 따로 손잡이로 쓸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길이를 좀 더 뺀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사이즈인데 두 제품 다 사이즈는 동일한 스몰 사이즈입니다. 자, 제 허리 둘레는 33인치고요. 배꼽 기준에서 벨트를 착용했을 때, 자, 여기 총 11칸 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착용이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흡! 착용감도 아주 훌륭하고요. 자, 근데 여기서 신기한 게 동일 브랜드 동일 사이즈 제품이잖아요. 버클에서부터 홀까지의 길이도 동일해요. 근데 착용했을 때 여덟 번째 칸에 착용이 돼요. 근데 복압은 만족스럽고요. 자, 이제 4인치 리프팅 벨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tapered 벨트만큼 강하게 조여서 압박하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넓은 그 폭 때문에 일정 이상 압박을 하게 되면은 갈비와 골반에 이제 개입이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tapered 형태의 벨트는 이 앞부분이 얇아진 만큼 그런 개입이 없어서 더 강하게 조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다음으로는 요 두 가지 형태의 벨트 중 어떤 벨트를 고를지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선택 기준, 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앞서서 벨트라는 도구가 갖는 의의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 벨트는 복압을 형성할 때 피드백을 주는 용도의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내가 복압을 형성하는 과정 안에서 밀어내는 벽으로서 의미를 가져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뒷부분보다 좁은 앞부분을 갖고 있는 tapered 형태의 벨트 같은 경우는 밀어낼 수 있는 벽의 양이 적고 그만큼 복압을 만드는 데 있어서 조금 아쉬움이 생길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전에 로그 오하이오 벨트 리뷰에서 이런 일자형 벨트를 차다가 다시 tapered 형태 벨트로 돌아갔더니 좀 앞부분, 배의 앞부분이 허전하다라고 표현했던 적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벨트의 모양에 따라서 복압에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을 먼저 전제로 해놓고 그 다음 두 가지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자, 기준 첫 번째, 본인의 신장 혹은 골반과 갈비 사이의 이제 거리예요. 만약 이제 키가 큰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 몸통도 길 거고 넓은 4인치 벨트를 착용하더라도 골반과 갈비뼈 사이에서의 개입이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본인의 신장이 작거나 아니면 골반과 갈비 사이에 이 폭이 좁다면은 넓은 4인치 벨트는 불필요한 압박을 만들어내고 이제 통증을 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가 작거나 요 사이에 거리가 짧으신 분들은 tapered 형태의 벨트 혹은 3인치 리프팅 벨트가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기준 두 번째, 운동 동작에서의 활동성입니다. 단적인 예시로 몸을 폭발적으로 신전시켰다 굴곡시키면서 바벨을 드러내는 역도 선수들의 경우에는 tapered 형태의 리프팅 벨트를 굉장히 많이 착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몸통을 안정화해야 하는 파워리프터들 같은 경우에는 넓은 4인치 리프팅 벨트를 주로 착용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개인적으로 넓은 벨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데드리프트를 할 때 이제 바닥에 놓인 바벨을 잡는 셋업 과정에서 이 벨트가 불필요한 개입이 좀 확실히 저는 느껴진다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었거든요. 제가 말씀드린 이런 두 가지 기준을 고려하셔가지고 벨트를 고르신다면은 만족스러운 벨트 선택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요 롱혼 테이퍼드 벨트를 사용하면서 느낀 개인 소감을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전에 4인치 롱혼을 착용했을 때 그 벨트 자체가 그 단단함과 부드러움의 그 중간 어디쯤이라고 표현했었는데 얘도 롱혼이거든요. 그래서 그 벨트의 질감 자체가 그렇게 큰 차이 나지 않아요. 다만 이렇게 폭이 좁은 tapered 형태라고 있어서 이런 부분이 조금 더 상대적으로 부드럽다라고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벨트의 인상 자체가 조금 더 부드럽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고, 하지만 여전히 10mm 두께의 탄탄한 가죽을 갖고 있기 때문에 복압 역시 탄탄하게 잘 잡아줍니다.
다만 요 롱혼 테이퍼드 같은 경우에는 tapered 형태를 하고 있지만 역도를 하는데 조금 아쉬움이 있었어요. 자, 그 부분이 뭐냐? 요 파이오니어 컷 벨트 같은 경우에 동일하게 tapered 형태, 그리고 10mm 두께, 그리고 앞판은 2.5, 뒷판은 4인치 거의 동일한 스펙을 가졌는데, 자, 롱혼 같은 경우에는 요 루프 부분이 굉장히 높고 단단해요. 그리고 요 파이오니어 컷은 요 루프가 조금 낮고 말랑말랑합니다. 그리고 이제 파이오니어 컷 벨트는 10mm 두께의 벨트가 그대로 유지되는 게 아니라 이 루프 부분을 지나서 버클 부분 마감 처리가 굉장히 얇게 돼 있어요. 근데 이 롱혼 같은 경우에는 10mm 두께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버클 부분까지 마감이 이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롱혼을 썼을 땐 자꾸 좀 벨트가 바벨에 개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불편함이 있긴 했는데 운동 자체에 그렇게 막 지장이 엄청나게 있는 건 아니었지만 자꾸 벨트에 부딪혀가 좀 신경이 쓰이기도 했고 벨트에 상처가 나니까 마음이 좀 아파가지고 조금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뭐 하지만 본인의 운동이 이제 역도가 주가 아니라 weight 트레이닝을 베이스로 하고 있다라면은 굉장히 품질이 좋고 복압을 잘 잡아주는 벨트이기 때문에 두고두고 오래 쓰기에 아주 훌륭한 벨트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롱혼 테이퍼드 리프팅 벨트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 다음에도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여러분은 어떤 보충제를 드시고 계신가요? 바쁜 현대 운동인에게 보충제는 큰 도움이 된다는 것 알고 계십니까? 북미 최고의 건강보조식품 쇼핑마켓 이서플리먼츠. 다양한 보충제와 영양제를 이썹닷컴을 통해 만나보세요.